아무래도 뭐 만수르의 뭐 훈련도 있고 그라운드 능력도 있겠지만은 그 같은, 같은 체급에서 신체 조건이 만수르가 월등하게 좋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더 체력적인 부분이 차이가 나지 않나 생각해서 둘이 비슷한 레벨이면 아무래도 키도 크고 체격도 큰 만수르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음,
만수르가 항상 시합에 나오기 전에 시합을 나와서 보면 한, 한두 가지 정도의 작전을 더 가지고 나오더라고요. 뭐 이번에는 뭐 사우스포로 어, 타격을 하는 모습도 보여줬고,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전에랑은 비슷한데 좀 그라운드 상태에서의 오히려 쉽게 상대방한테 상대방을 힘을 쓰도록 유도를 하는, 그리고 타격도 좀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.
음,
그래서 작전도 잘 갖고 나오는 것 같고, 어, 그런 면에서 좀 더 강해지지 않았나, 만수 선수가 전보다 확실히 더 예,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발전하고 있다.
만수, 원래도 만수르는 그러니까 새로운 작전을 항상 시합 때 한두 가지씩 갖고 나오지만 자기가 하는, 그 끝내는 그 포인트는 다 똑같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래서 그 포인트만 잘 공략을 하면, 하면 오히려 만수르 선수가 더 당황한 모습을 더 당황하게 느껴지고 그 사람을 더 당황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오히려 샤밀처럼 안정적으로 경기를 하는 선수보다 저한테는 오히려 상성이 어, 그런 만수르 같은 선수가 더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.
음.
선수 생활 할 때 웨이트를 거의 하지 않았어요.
왜요?
그냥 제가 싫어합니다, 웨이트를.
아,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어차피 막 엄청 몸이 좋다고 해서 이게 잘하고 그러지 않으니까, 저희는 이게 뭐 피트니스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저는 몸은 상관없다라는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었는데, 이제 아무래도 외국 선수들이랑 싸우려면 웨이트가 필요하다는 이제 조언을 또 듣고, 그래서 네, 웨이트도 하게 됐고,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약간 디펜스형 스트라이커였으면 지금은 이제 경기를 주도해 나가는 완전 오펜스형 타격가로 네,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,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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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러니까 그전 경기들을 봐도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경기를 좀 하는 그런 스타일이셨다고, 예, 예.
상대방이 뭘 하면 제가 약간 받아먹는, 받아먹는 거죠.
음, 음.
받아먹어서 이기고, 네, 상대 뭐, 그 다음에 방어해놓고, 우선 방어를 해놓고, 그 다음에 공격으로 넘어가는 이런 패턴이었으면, 이제 지금은 오히려 경기를 주도해 나가고, 네, 경기 주도권을 갖고 시합을 풀어나가는 그런 선수로 좀 바뀌었다.
그,
저는 우선 저희 팀, 네, 팀 내에서 같이 저를 위해서 작전도 같이 짜고 머리도 같이 굴려주고 저랑 같이 훈련하는 팀이, 팀도 있고 뭐 감독님도 계시고 어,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네, 그리고 저는 이제 혼자 싸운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우리 팀이 싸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, 더 그 한 명보다 저희가 훨씬 더 강할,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람의 모습은 원래 여러 가지 모습이 존재하잖아요. 그냥 뭐 이 사람한테 보여지는 모습이 제 전부가 아니듯이 또 그 무대에 올라가서의 때 제, 제 모습이 또 다른 거고, 그 다음에 케이지에 올라갔을 때 또 제 모습이 다른 거고, 또 평소에 제 모습이 다른 거고, 저는 그 모든 게 다 저라고 생각합니다. 뭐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고, 네, 이미 저는 뭐 만수르를 끝낼 준비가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네, 뭐 자신 있고 시합장에서 보여드릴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.
하면서 하는 스타일이 아닌 이제 처음부터 공격을 해서
네, 완벽하게, 네, 완벽하게 이기는 경기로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삼 라운드 끝까지도 안 가고.
그건 이제 시합에, 시합장에 올라가 봐야죠. 어떻게 이기는지는. 뭐 계획은 뭐 일 라운드 안에 케이오 시키는 거죠. 네, 일 라운드 이 분 안에 케이오 시키는 거죠.
음, 만수르가 이렇게 큰 선수랑 해본 적이 있어요?
저보다 키 큰 선수랑은 해본 적은 있죠. 그때 근데 그때 저보다 키 큰 선, 일본 선수였는데 칠 초 케이오 시켰어요. 칠 초 케이오.
아, 언, 언제쯤이죠, 그게?
네. 그게 한 칠 년 전인가? 육 년 전인가 그런데 제가 이제 히트에서 그때 저보다 한 체급 높은 선수였는데 웰터급 챔피언 했을 때 그때 거기서 이제 칠 초인가?
어,
그 선수도 좀 잘하는 선수였어요. 근데
빤치로
예, 그러니까 펀치로 이렇게 비틀비틀 하는 걸 끝냈죠.
하고, 어,
들어가서 끝냈죠. 칠 초, 십이 초인가 칠 초인가 케이오 시켰었어요.
뭐 큰 선수에 대해서 크게 그렇게 뭐 부담은 없다고 보여지고,
네. 그 선수도 있었고 또 저보다 한 체급 높은 또 외국 선수, 미국 선수 한 명 있었는데 그 선수는 이 라운드 케이오 시켰어요.
어, 케이오 시킨 적이 있으시고.
어, 팬분들은 항상 팬분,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팬분들의 마음은 갈대이기 때문에 지금은 항상 욕을 하셔도 또 시합을 끝나면 또 저를 찬양하게 될 걸 알고 있습니다. 시합을 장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두 선수들 다 북미, 북미 쪽에서는 그 최고 레벨이기 때문에 어, 그 두 선수들이 부딪혔을 때의 실력 차이는 제 생각에는 그 신체적 조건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붙었을 때, 어, 더 크, 키가 크고 리치도 긴 만수르 선수가 후반에는 체력적으로나 멘탈적으로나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만수르 빅토리!